안녕하세요. 부산 꿀꿀 부부입니다. 꿀꿀. 오늘은 당감시장 안에 가성비 햄버거집이 생겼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지인께서 창업하셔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돼보고자 출동했습니다. 당감시장은 따로 공용 주차장은 없고요. 근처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근처 아파트에 가족이 있어서 거기에 차를 대놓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 단골 출연자이신 찐짜님과 함께 촬영하려고 합니다. 가게는 당감초등학교에서 아래로 내려오시면 당감시장 입구가 있는데요. 여기서 쭉 가면 왼쪽에 수제버거라고 간판이 보입니다. 네, 오늘의 식당입니다. 당감시장에 위치한 70버거입니다. 그럼 입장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키오스크로 주문하네요.
아니요, 제가 결제할게요. 결제할게요.
아무리 친분이 있더라도 내돈내산해야지 냉철하게 평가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주문해 보겠습니다.
뭐가 제일 잘 나가요? 더블 치즈버거요. 그다음 엄청 매워요. 그러면 스파이시 빼고 먹을게요, 우리. <laughs> 음영 스파이시 하나 하고 하나만 더 추천해주세요. 베이직요. 감자튀김은 두 개만 하면 되겠다. 음료수는 하나씩 먹으면 되겠지. 뭐 먹을래?
오, 여기는 음료가 캔으로 나오네요.
세트가 있어요. 스파이시 세트, 콜라. 클래식 먹어. 아니, 클래식 먹자. 더블 치즈. 마늘빵 하나 먹어보자.
주문을 완료했습니다. 70 더블 치즈버거 세트, 70 스파이시 버거 세트, 70 클래식 버거 세트, 그리고 한정 수량으로 판매되고 있는 마늘빵입니다.
저 안에 들어가요.
근데 이렇게 주문하고도 약 23,000원 정도라는 게 진짜 가성비가 엄청나네요. 안쪽으로는 대기석이랑 먹을 수 있는 곳이 조그맣게 있습니다. 대부분은 포장해 가시더라고요.
네, 먹고 갈게요.
70 불고기 버거가 새로 나왔네요. 와, 3,900원? 엄청 싸네요.
여기 있네. 부산 꿀꿀 부부.
아, 우와.
그 유튜버 <laughs> 부산 꿀꿀 부부 왜 이렇게 부끄러운지. 여튼 대박나세요.
없었다. 아, 못 들 것 같다.
같이 들어주셔야 돼요. 스티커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많은데?
아니, 3개 시켰다면서요?
서비스 해주신 것 같은데.
스티커 두 개 돼 있는 게 더블 치즈 버거고요. 가장 맛있는 거. 그 옆에 있는 빨간 색깔 스티커는 스파이시 버거. 스티커 아예 안 붙여져 있는 거는 불고기 버거. 그 옆에 양배추 들어가 있는 게 클래식 버거. 우유 옆에 있는 게 베이직 버거.
저희 3개밖에 안 시켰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서비스라니 너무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색감이 너무 예뻐.
이쁘다, 맞죠?
햄버거 가격도 가격인데 색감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복습해봅시다. 더블 치즈버거 제일 맛있는 거, 스파이시 버거, 불고기 버거, 클래식 버거, 70.
베이직.
아, 이게 베이직.
<laughs> 우리 바보협회 회장님.
아, 맞다.
<laughs>
바보협회 회장님.
제가 와이프와 찐짜님 놀린다고 바보협회라는 걸 만들었거든요.
제 회장님과 부회장님 계시는데.
바보협회에 저희 와이프님이 회장, 찐짜님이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바보협회. 안 닦았어?
여튼 칠공버거에서는 이렇게 5가지 햄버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
감자튀김 그릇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시장에 이런 비주얼이라니. 솔직히 시장 안에 있다고 해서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이뻐서 놀랬습니다.
어디 뿌려?
둘 다 콜라예요?
어.
냉.
서비스 좋은데? 사주는 거라서 그런가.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원래 잘 이런 거 해준다고.
원래는 친절한 이웃 찐짜님입니다 라고 해드릴게요.
어차피 닌지 모르잖아, 사람들은.
만족하시나요?
햄버거는 근데 깨끗하게 먹기 힘들어하고 각오하고 왔지?
골고루 돌아가면서 맛을 봐야 되는 거야.
어.
아니, 잘라야 되는 거야.
냠.
번이 촉촉하다.
한번 반으로 갈라보세요.
그거를 아예 좀 손 닦으면 되지. 오.
버섯이랑 이런 거 들어있는 것 같아.
불고기 버거가 우리가 아는 그런 패티에 불고기 소스가 아니라 진짜 불고기가 들어가 있는 느낌입니다.
불고기
오, 센스가 아주 나보다 너무.
깔끔한데? 센스 있는데?
아!
도대체 니부터 센스 없으면 어떻게 사느란 말이고.
그래. 종이 봐봐, 좀 먹읍시다.
그래요. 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나는 이거 나눠 먹어도 되는데.
아, 그래요? 난 조금씩 여러 개를 먹어보고 싶어.
아, 그래라.
그나저나 맛은 어떠합니까?
맛이 어때?
아, 불고기 맛있다. 고기가 야들야들한. 근데 고기도 약간 촉촉하고 빵이 진짜 촉촉하다.
일반 롯데리아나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랑 어때?
응.
그거 완전 다르지?
완전 달라?
어, 틀려. 확실히, 어, 할라피뇨랑
버섯이랑 할라피뇨인가? 응, 나 시켜. 번이 버터에 지져진 것 같아요.
버터에 지져.
오, 맛이 괜찮아 봅니다.
간이 좀 짭짤하네.
짭짤하게 맛있어?
음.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고기가 진짜 불고기네요. 오, 괜찮은데요? 진짜 불고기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버섯이나 양파 씹는 맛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진짜 불고기 같네요.
속은 바삭하고 겉은 부들부들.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들부들한 거 아니야?
나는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안쪽은 버터로 구워서 바삭하고 겉은 촉촉하다는 말 같습니다. 번 안쪽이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더블 치즈버거가 제일 잘 나가는 거래.
이거야. 패티가 두 장이야.
더블 치즈버거래.
가득.
제일 잘 나가는 거래.
패티도 두 장.
내가 제일 잘 나가.
나의 손맛.
고기가 두꺼워가지고.
짭짤해지겠네. 미안하다, 빵아. 손맛이 느껴질 거야?
진짜
와, 미쳤다.
오.
얘도 아까 그 할라피뇨 같은 거 들어있네.
어, 할라피뇨 이게 치즈 거네.
양념이 좀 다르고.
더블 치즈버거. 와, 고기 진짜 두껍다, 근데.
와, 이 치즈가 정말 흐르는데? 아, 아까보다 더 엄청 푸짐하지 않아?
오, 엄청 크다.
치즈가 꾸덕하다.
그럼 드셔보세요.
이게 나와야 되는데. <laughs> 찢어지는 이게 나와야 되는데.
너무 커!
햄버거가 커서 진짜 한 입에 먹기 어렵더라고요. 요즘 햄버거가 작게 나오는데 역시 햄버거는 한 입에 먹기 힘들어야 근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 꾸덕한 거 봐라. 엄청 많이 있다.
양파도 양념 해가지고 볶아서 넣은 것 같아.
여기도 할라피뇨랑 똑같이 다 있나 보네?
응, 이것도 오빠 먹어봐봐요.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양배추 같은 게 있구나, 안에.
양배추도 있고 양파도 있고.
오, 푸짐한데?
이야, 진짜 가격 대비 푸짐하네요.
와따, 이거 재미있네요. 꾸덕한 치즈 맛과 두꺼운 패티 맛에 이 할라피뇨 같기도 하고 궁채 같기도 한 꼬독꼬독한 식감이 제법 잘 어울립니다.
우리가 뭐 잘라서 먹고 이래가지고.
이번에는 클래식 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요즘에 이런 거 영접하기 힘들잖아. 옛날 버거.
이거 진짜 옛날 햄버거 느낌 난다. 양배추랑 케첩이랑 마요네즈.
맛있겠다. 장갑 끼니까 편하지 훨씬.
빨리.
훨씬 낫네.
역시 햄버거는 장갑이 있어야 편해요.
맛있다. 상큼하다. 아까 더블 치즈는 진하고 풍미가 났다면 그냥 새콤하고 가볍게 먹을 수 있을.
옛날 추억의 햄버거.
근데 그거 약간 고급보다.
세 번째 햄버거를 먹는데도 다들 잘 드시네요.
맛있다.
와이프의 추임새가 심상치 않네요. 이번 버거도 꽤 맛있나 봅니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클래식 버거입니다.
2개 남았어.
이야, 진짜 옛날 느낌인데 패티랑 번이 고급스러운 느낌? 옛날 햄버거 느낌을 지키면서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네요. 오, 이거 좋습니다.
이게 얼마였죠, 근데?
세트로 5,900원인가?
싸다.
응.
요즘 수제버거 되게 비싸잖아.
그래.
세트 이 정도 가격이면 엄청 싼 거지. 요즘 딴 데 가면 얼마나 비싼데.
응, 응.
그리고 클래식 버거 단품이 3,900원입니다. 가성비 엄청나죠? 진짜 가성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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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쾅쾅입니다.
아, 이거 감자 약간 맥도날드 감자 같다. 맛있다. 원래 감자는 맥도날드 감자가 1등인 거 알지?
저는 맥도날드 감자처럼 좀 짭짤한 감자튀김을 좋아하거든요. 제 입맛에는 딱인 감자튀김이었습니다.
맛있다.
다음 이거 먹을까요?
그럽시다.
이게 뭐였지?
스파이시 버거.
와.
스스 스파이시?
근데 얘도 엄청 큰데?
한번 단면 한번 보여주면 안 될까요?
진짜 가격 대비 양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푸짐하다. 오케이.
채소도 엄청 싱싱해.
색깔이 이쁘다.
야채도 엄청 신선하고 햄버거 색감도 너무 좋아요.
퐁신퐁신하게 생겼는데?
뭐 스리라차에 마요네즈 섞은 것 같은 색깔인 거.
색깔은 그렇다. 이거 마지막으로 먹었어야 됐나? 베이직 먹는데 매운맛 날 것 같은데.
살짝 맵찔이한테 힘든 매운물?
아까 신라면보다 맵다 했잖아요.
오, 오.
이거 빨개졌다.
스파이시는 조금 맵나 봅니다. 맵찔이 와이프님은 조금
때문에 매운
매워? 많이 매워?
먹기 힘들어 하시네요.
나는 못 먹을 정도 아닌데.
약간 잠
청양고추 매운맛.
와이프가 매운맛이 점점 올라오나 보네요. 얼마나 매운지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맵찔이어서.
맛있습니다. 살짝 매콤하긴 한데 그 정도 매운 건 아닌 것 같은.
이제 매운 거 올라온다.
아니네요. 조금 맵네요. <laughs> 조금 맵습니다.
맵찔이에게는 조금 힘든 맛.
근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맛 없는 건 아니야. 우리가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그런 거지.
맛은 맛있는데 매워요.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대망의 마지막 베이직버거입니다. 진짜 태어나서 5가지 햄버거를 한번 먹어보긴 처음입니다.
근데 나는 뭔가 얘가 제일 맛있을 것 같다. 딱 균형 있다. 기본적으로 있을 거 다 있고 너무 많지도 적지도 않은.
크기도 딱 한 입,
자, 마지막 칼질 들어갑니다. 제비야, 로또를 물어다오.
오, 딱 베이직하게 들어갈 거 딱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균형 잡혀 있어.
신기하네. 빵 되게 퐁신퐁신하지 않아?
이렇게 알차노.
이게 번의 밀도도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
버터 맛도 많이 나고.
얘도 치즈 풍미가, 근데 치즈 굉장히 많은데 얘도?
여기 다 있어. 이거 할라피뇨, 고기, 양파, 버섯, 토마토, 상추.
아, 소스인가? 방금 노란 거.
치즈도 있고 소스도 있어.
치즈도 있고.
이거 아낌없이 주는 나무도 아니고 4,900원에 이 정도 수제버거면 진짜 굉장하다고 할 수밖에 없겠네요.
베이직이 딱 한 번에 출시가.
근데 진짜 가격이 참 좋네.
하나 있었을까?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번의 밀도가 진짜 좋네요. 뭔가 좋은 빵 같은 느낌입니다. 오, 진짜 베이직한데 가득 찬 맛입니다. 조화가 좋은 느낌입니다.
이게 막 수제버거처럼 육즙 딱 터지는 그런 건 아닌데 가성비 있게 자주 먹을 것 같다.
음,
솔직히 막 햄버거를 10,000원 넘게 주고 먹기는 좀 그렇잖아요.
너무 비싸. 근데 이것도 이 안에가 꽉 차 있고 실해가지고.
네. 애들 학교 마치고 여기 많이 올 것 같은데.
생각보다 햄버거가 영양소 쪽으로 균형이 괜찮다고 하더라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안에, 네, 안에 고기도 들어있지, 야채도 있지.
탄단지 비율이 좋다고. 음.
감자튀김만 안 먹으면은.
탄산이랑.
<laughs>
근데 애들은 세트 이렇게 한 가지 이렇게 먹어도 충분히 배부를 것 같아.
식사기.
마늘빵도 맛볼까?
마늘빵이 하루 한 점 판매되는 제품이더라고요.
와, 마늘빵 색깔 봐.
어,
촉촉하게 버터가 스며든다.
와, 마늘빵도 굉장한데요.
맛있어 보인다.
속도 엄청 많이 들었고 색깔도 먹음직합니다. 맛이 어떠합니까?
알싸한 맛이 나요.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이것도 속이 엄청나네요.
진짜 마늘 맛이 난다.
한,
하면서
완전 생이다.
마늘 진하다.
이거는 완전히 그냥 진짜 리얼 마늘?
맛있다.
다 먹었으면 일어날까요?
맛있었어요. 저 클래식 골고루 다 들어있는 거잖아요.
아,
내가 클래식이 언니. 아, 그다음 뭐지? 나 베이직?
아, 나는 더블 치즈버거 맛있더라.
어, 클래식이고 베이직.
잘 먹었습니다.
마늘빵은 좀 어떻던가요?
마늘빵이 안에 소스가 되게 신기하던데 그 완전 마늘이에요?
네, 저희 국산 마늘 쓰고요. 창녕 거. 제가 직접 다 갈아가지고 하나하나 다 발라서 저희 건 촉촉해요. <laughs> 네네, 다 직접 해요.
패티도 직접 하시는 거죠? 빵 맨 아래에 깔려있는 거 할라피뇨예요? 궁채예요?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데 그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서비스 너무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잘 먹었어요.
생각보다 많이 안 드셔서 저는 한 두 개씩 다 드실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고 <laughs> 남자분들은 기본 두 개씩은.
아니 근데 너무 안에 재료가 많이 들어가 있어갖고 하나 먹어도 배부르던데요. 노력해야 돼.
매운 거는 많이 맵던가요?
맵찔이 기준으로는 좀 힘들고 저는 괜찮았어요.
신라면보다는 확실히 국산 땡초 넣습니다.
아,
저희는 햄버거를 못 드시는 분들도 안 느끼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애기들도 잘 먹을 수 있을 만큼 맛있게 만드니까는 뭐 학부모님들도 많이 오셔도 됩니다. <laughs> 저희는 진짜 최소 마진으로
아,
아,
해서 저희는 번도 좋은 거 쓰고 패티도 좋은 거 쓰거든요.
그러니까요.
브리오신 번이거든요.
촉촉하게
다른 거보다 비쌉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어우, 사장님께서 유튜브 찍는다고 서비스를 많이 주셔서 배불러 죽겠네요. 안에 내용물이 아낌없이 들어가 있어서 하나만 먹어도 배부른데 저는 무려 2개 반을 먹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5개 햄버거 중에 더블 치즈버거가 괜찮았습니다. 와이프는 클래식 버거, 신짜님은 70 베이직 버거가 괜찮다고 하시네요. 클래식 버거는 진짜 옛날 햄버거 느낌인데 고급스럽게 잘 표현해 주셔서 추억의 맛 고급 버전이었습니다. 더블 치즈버거는 치즈가 흐르는 게 너무 꾸덕하고 맛있었습니다. 스파이시 버거는 조금 맵다 보니 맵찔이 분들은 조심하셨으면 좋겠네요. 시장 안에 있기도 하고 사장님께서 손수 만드시다 보니 가격대 저렴하고 좋은 재료를 쓰시는 것 같아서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요즘 시장 투어가 핫한데 당감시장도 구경하시고 가성비 70 버거도 드시고 가셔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꿀꿀 부부에게 먹이고 싶은 식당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는 또 다른 맛집은 인스타그램에서 샵 꿀꿀부부, 샵 꿀꿀부부 당감, 샵 꿀꿀부부 햄버거 검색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들 맛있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